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육 절까지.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어, 오늘부터 볼 이 갈라디아서는 이제 그 갈라디아라고 하는 이것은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지방 이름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아가야, 그 다음에 뭐, 어, 그 마케도니아는 이제 거기 그쪽 야라고 표현하는데, 이쪽 아라고 표현되는 지역을 우리식으로 말하면 경기도 뭐 이렇게 표현을 가능한데, 이게 지금 바울은 갈라디아 지방의 그 교회들, 그러니까 이 유명한 어, 일 차 전도회 때 세웠던 교회들이거든요. 그래서 루스드라, 이고니온, 더베 뭐 이런 지역들을 지금 그러니까 갈라디아에서의 끝지방 지역이에요. 근데 거기가 어, 바울의 고향과 가깝습니다. 거기서 이제 바나바와 같이 일 차 전도 여행을 하고 돌아오면서 이제 또 이 차 갔다가 또 어떻게 또 이제 맞고 뭐 그러대, 그랬던 장소인데, 지난번에 그 터키에 갔을 때 여기를 참 어, 되게 가고 싶었던 곳이 있었어요. 비시디아. 아, 근데 그, 그쪽에서 조금 이제 보다가 저 안쪽으로는 못 들어갔는데, 하여튼 지금도 이 지역이, 그 비시디아 안디옥 같은 경우는 그 어떤 육지로 들어가는 아주 요충지입니다. 군사 요충지. 그래서 어, 아주 나라 그 지역이 아주 발전된, 응? 되게 발전된 지역이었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요. 일단 이 교회들에게 전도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사십육 년경에. 그 다음에 이제 오십 년, 음, 오십 년경에 안디옥에서 이제 편지를 쓰는데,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고 왔더니 유대인들이 바울이 전한 건 잘못 전한 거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냥, 그냥 받아들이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을 잘못 전한 복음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거, 어, 잘못됐다. 그들이 말하는 것. 그래서 그 얘기를 지금 쓰려고 하는 거예요. 육 절 보겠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무슨 복음? <clears throat> 그렇죠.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긴다. 그러니까 내가 전한 게 진짜 복음이고 유대인들이 말하는 다른 복음, 그게 좀 너희들이 잘 따르고 있는데 내가 이상히 여기는데, 다른 복음이 뭘까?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 예. 안 돼요? 그냥 읽어주세요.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자, 어떤 사람들이 어디에서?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칩니다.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그러니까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진짜 아, 복음, 진짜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예, 그러니까 어, 할례를 안 받으면 절대 구원 못 받는다는 거예요. 할례를 안 받으면. 그러니까는 그것이 다른 복음이에요. 다른 복음. 그러니까는 이제 이거를 어, 바울이 말했던 진짜 복음과 다른 복음을 얘기했는데, 이게 또 교회사가 흘러가면서 어, 중세에 그런 거예요. 교회 말을 듣지 않으면 구원 못 받는다. 교회 말을 들어야만이 구원받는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와 로마서를, 특히 갈라디아서를 연구하다가 종교개혁의 그 불씨를 지폈던 것이 뭐냐면 루터가 이 갈라디아서를 연구하다가 아, 은혜를 받은 거예요. 진짜 복음은 율법이 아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 루터는 그런 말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아, 나는 갈라디아서와 결혼을 했다. 이 정도로 갈라디아서가 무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갈라디아서 어, 이 내용은 한 교회만 가서 이제 우리가 고린도 교회 같은 고린도 교회 딱 직정했잖아요. 근데 갈라디아는 갈라디아, 그러니까 여러 교회가 있는 그 교회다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 교회의 문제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교회의 문제가 지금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전체적인 문제가 뭐냐면 율법, 그 다음에 참복음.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참복음 안에서 신앙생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일 절 보겠습니다.
일 절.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예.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보세요. 이 그 갈라디아서의 핵심이 뭐냐? 사 절, 사 절 먼저 보고 갈게요. 그리스도께서, 핵심이 뭔가 보세요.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 뭐를? 우리를 뭐 하시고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뭐했다? 주셨다. 이게 주셨으니 라고 하는 건 부정과거예요. 쉽게 말하면 옛날에 주신 걸로 끝나버린 거예요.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뭐라고 하냐? 한마디로 은혜라고 그래. 은혜. 은혜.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뭐 한 거? 죽으신 것. 이게 은혜예요. 그러니까는 이 갈라디아서는 은혜로 시작했다가 은혜로 마무리를 짓, 에, 짓는데 육 장 십팔 절. 자, 육 장 십팔 절.
형제들아 우리 주 예
잠깐만, 이것도 안 돼요? 빨리빨리 찾아봐. 음. 자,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자, 우리 주 뭐예요? 그리 예수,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뭐가? 은혜, 은혜, 은혜. 그러니까 갈라디아서는 은혜가 은혜로 시작했다가 뭘로 끝나요? 은혜로 문 거야. 그러니까 은혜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가 뭐냐? 은혜가 뭐냐면 선물. 은혜는 카리스거든요. 카리스인데 이 선물이 뭐냐면 악한 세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다음 뭐요? 부활하신 것. 누구를 위하여? 어? 우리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누구? 야, 전체적인 이제 우리의 죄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누구 죄? 나의 죄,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죽으셨어요. 자, 근데 죽으셨다가 제가 종종 말했잖아요. 어, 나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덜덜 털고 일어났어요. 이거는 죽은 게 아니라 기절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스스로 일어난 게 아니라 누가 살리셨어요? 하나님이 살리셨다고. 자, 그 얘기가 일 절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그리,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누구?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뭐 했다? 살리셨다. 그러니까 이 은혜는 뭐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부 하나님께서 그 죽으신 예수님을 살리신 부활의 사건이 누구에게도 임한, 누구에게만, 누구에게 임하냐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는 거예요. 이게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갈라디아서는 사람에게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사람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다음에 성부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신 부활의 사건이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죄와 저와 여러분의 그 악한 세대에 악한 세대에 이미 죽음 바 되었던 저와 여러분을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이걸 이제 나중에는 자비라고 하는 자비라고 하는 이 표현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두 번 정도 갈라디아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냥 어, 에이레네, 즉 그 카리스와 평화가 함께하는 그 갈라디아서의 핵심이 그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전반부는 율법에 대해서 얘기, 어떤 교리적인 그 이론적인 부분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후반부에는 실제적인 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교리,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이론적인 걸 먼저 배워야 돼요. 그리고 그 배운 것을 삶의 현장에서 실천할 때 진정한 내 안에 뭐가 오느냐? 기쁨이 옵니다. 아멘. 그게 카리스예요. 은혜. 근데 카리스라는 단어가 뭐와도 연결이 되면 그리스도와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카리스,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래서 거의 비슷한 그 어떤 그 언어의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그 기쁨은 예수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오는 것이 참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은혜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의 은혜 가운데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과 그 다음에 그리스도가 부활하심, 즉 하나님 성부와 성자 그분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다음에 갈라디아 뒷부분에 가면 삶의 현장에서는 누가 역사하느냐? 우리가 성령의 몇 가지 열매? 어? 그게 어디에 나와요? 갈라디아에 나온다고 그래. 어디에 나와요? 그렇지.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은혜는 <laughs> 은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부를 통하여 부활하시고 그것을 깨달았고요, 알았습니다. 근데 그것을 삶의 현장에서 누굴 누가 역사하셔야 돼요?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 진정한 승리가 옵니다. 이게 진짜 은혜예요.
아멘. 그러니까 갈라디아서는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다른 건 몰라도 갈라디아서 뭐예요? 그러면 은혜로 시작했다가 은혜로 끝난다. 그 은혜가 뭐냐? 선물이다. 그러니까 은혜는 기쁨인데 선물 받으면 기쁘잖아요. 어떤 선물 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렇죠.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성부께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부활시키시고, 그 부활시키신 그 성부께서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그, 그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고 그렇게 찾아오신 그거, 그 모든 죄사함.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 내가 행여나 잘못될까 봐 성령님께서 어? 매 순간마다 나를 보호하시고 보호하셔서 승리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러면 승리하면 기뻐 안 기뻐요? 기쁘잖아요. 그러면 할례를 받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할례를 받아야 참 기쁨이 온다라고 하는, 즉 할례를 받아야 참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들의 가르침은 다른 복음이고, 진짜 복음은 은혜다, 은혜. 할렐루야. 어, 아멘입니다. 예. 그래서 예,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단호하게 말해요. 자, 일 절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자기는 자기 자신이 누구냐? 은혜 속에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나는 누가 뭐라 해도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음? 하나님으로 뭐예요? 말미암아, 말미암아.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주님을, 주님이 통하여, 그러니까 주님의 그 호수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 아멘입니다. 어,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은 내가 어떻게 보면 그냥 우연의 일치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을 통하여 말미암아 이렇게 됐을 때 우리의 입에서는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입니다. 그러면 감사는 뭐가 나오냐? 곧 반드시 기쁨이 나와요. 아멘이요. 제가 어, 이번에 휴가를 가는데 좀 멀리 갔다 왔어요. 그래서 아 이제 이제 이게 일 년 전 한 올 초부터 계획된 거였거든요. 근데 내가 차마 이렇게 교회를 비우고 멀리 갈 수는 없어서 좀 그랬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멀리 가면 문제예요. 뭐가 문제냐? 나는 가장 큰 문제가 교회를 비울 때 다른 건 그게 뭐, 뭐 하나님이 다 하실 거지만 제가 해야 될 몫이 있어요. 뭐냐면 상났을 때, 상났을 때 집례는 해드려야 되잖아요. 왜? 그때 담임 목사도 안 가면 얼마나 섭섭할 거예요. 음, 그래서 고민 고민하는데 이제 계속 기도를 했죠. 그래서 특별히 어, 팔월 초에 그 초부터 이제 교역자들 먼저 보내고 저는 십구 일부터 이제 갔다 오기로 하고, 이제 주일 저녁부터 이제 갔다 오려고 이제 저녁에 늦게 이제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어, 기도를 했어요. 멀리 갔다가 이거 안 되면 큰일 나잖아요. 또 하나님 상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계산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우리 교회 내에 상날 사람들은 누가 있는가? <laughs> 아, 그것까지 생각했다니까. 그래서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아, 그랬다고요. 그랬더니 그러고 있는데 토요일 날 전화가 딱 왔잖아요. 우리 오희정 권사님 어머님 돌아가셨다고, 본인 어머님 돌아가셨다고. 전날이야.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하나님 기도하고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제 시작인데요. 절대 남으면 안 됩니다. 그랬더니 갔다 와서 어제 또 부랴부랴 제가 수원 가서 우리 교회 소방 교육을 받고 있는데 또 전화가 왔어요. 어머님 또 이정희 권사님 어머님 돌아가셨다고. 아, 할렐루야. 꼭 그 기간 딱 비워주신 거예요. 나는 이 하나님을, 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안 돌려야 안 돌릴 수가 없다니까요. 은혜 아니겠어요? 기쁨 아니겠어요? 여러분, 주님을 위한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옵니다. 아멘이죠? 그래서 어젯밤에 또 신나게 갔다가 새벽 예배 안 나오고 어머니 뵈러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 원치 않은 것 같아요. 어딜 가려고 그래. 어, 그래서 갔다가 그냥 바로 또 올라왔는데 이러면서 생각했어요. 야, 내가 서야 될 곳은 다른 게 아니다. 여기다, 여기. 어. 아멘 안 해요? <laughs> 여기, 여기. 그래서 작은 것 하나라도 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이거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어요? 가장 큰 거 주신 분이 여러분 작은 거라고 안 주시겠습니까? 아멘이죠. 당신의 생명을 주신 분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 응답이 없겠습니까? 아멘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그냥 주십시오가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그분을 성부 하나님께서는 살리셨잖아요. 그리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성령께서 지금도 도우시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이 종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시오. 말씀에 근거하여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새기고 그 말씀에 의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요. 그래서 바울이 이제 바울이 어, 이 절입니다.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갈라디아 너희들을 염려하는 것은 나만이 아니라 같이 있는 형제들도 너희들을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이게 뭐예요? 너희들과 나는 별개가 아니라 하나다라는 거야. 하나. 여러분, 우리 교우는, 우리 세광교회 오늘 이 자리에 또 타교인들도 와 계시는데 같이 예배드리는 여러분은 예수 안에서 하나인 걸 믿으십시오. 아멘이에요. 하나라고 하나. 예. 그러면서 보세요. 어, 자, 아까 그랬죠. 갈라 이 절. 갈라디아, 갈라디아가 아까 그랬죠. 고린도 교회는 하나의 교회라고 했잖아요. 그죠? 에베소 교회도 하나 교회, 그 다음에 두아디라 교회 하나 교회, 뭐 이런데 오늘 갈라디아는 하나 교회가 아니라 뭐예요? 여러 교회들. 그러니까 이 서신서는 한 사람에게만, 어느 교회, 특정한 교회들만 연결된 게 아니라 모든 그 주변에 있는 여러 교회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들에게 더 용이한 거죠. 왜? 고린도 교회는 어, 거기 교회만의 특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머리에 뭐, 뭐냐, 저 수건을 써라. 어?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고린, 이 갈라디아는 여러 교회들에게 하는 얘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 교회도 반드시 포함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니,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포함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대로 아멘하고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는 초점이 뭐였겠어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겠죠. 이게 은혜예요, 은혜. 그러니까 우리의 기독교에 예수의 부활과, 응? 아니, 죽음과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는 헛것입니다. 다른 복음이요. 알았지? 음, 알았지? 예, 그래요. 절로 보내야 되겠다, 이제는. 그래, 내 눈에 안 보이지. 자, 어, 그 다음에 이 은혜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자, 그 전에 보겠습니다. 거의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 이게 하는데 오늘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자, 삼 절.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그 다음 뭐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러니까는 아까 그랬잖아요. 지금 성부는 실생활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 말, 아, 성령은 말씀하지 않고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교리를 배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리, 예수님과 누구? 성부. 성부 이분의 역사가 뭘로 나타나냐? 은혜와 뭘로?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여기에는 이제 그런 말이 있었어요. 제가 이 은혜와 평강이라는 게 뭐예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유대, 아, 그 헬라인들, 평강이라는 것은 유대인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교회 안에 유대인과 헬라인이 하나가 되기를 원한다. 이런 뜻도 된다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것이, 자, 자 다시 한번 켜줘봐요.
이것이요. 근, 근본이 시작이 어디서부터예요? 은혜와 평강이 어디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어디서부터? 하나님과 그 다음에 예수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은혜와 평강은 누구로부터 와야 돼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즉 근원은 우리의 근본과 우리의 근원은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와야 진짜 은혜와 평강이라는 거야. 아멘이요. 뭐 여러분, 기쁨은요, 기쁨은요, 내가 갖고 싶으면 가져도 기뻐요. 내가 원하는 거 원해도 평강이 와요. 그죠? 그러나 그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거, 쉽게 말하면 내가 차를 갖고 싶어요. 근데 차가 왔어. 그럼 기쁘잖아요. 근데 그 시작은 그건 차잖아. 근데 우리의 기쁨은 예수님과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근본이 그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에 다시 한번, 예, 다시 한번 켜줘봐요. 우리 주, 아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뭐하노라? 원하노라. 원하노라. 이 단어가, 원하노라 이 단어가 각자에게 임하기를 원한다는 뜻이에요. 아멘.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성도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와 평강의 시작은 누구로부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임하기를 원해요. 아멘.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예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예수님 때문에 할렐루야 하고. 아멘요. 세상의 그 무엇은요, 그 무엇은 시간 지나면 끝나요. 시간 지나면 그것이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어요. 지금은 기쁘지만은 내일이 그것이 나에게, 나에게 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되는 것은 그 기쁨이 영원할 줄 믿습니다. 영원할 줄 믿어요. 그리고 기억에 오래 가요. 오래 갑니다. 그래서 생각날 때마다 그 기억 때문에 기뻐요. 기뻐. 어. 하나님의 살아계심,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 음. 이거 오래 간다니까요. 오래 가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이 학년 때인가, 아, 이, 저도 그, 저희 학교가 이제 축구를 했어요. 근데 이게 결승 가가지고, 아, 했으면 너무 좋겠는 거예요. 근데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학교, 어? 붙게 해주세요. 학교 이기게 해서 일 등 가게 해주세요. 기도했는데요. 네, 기도했잖아요. 나 그 기도에 그것을 잊지 못한다니까요. 근데 이게 꿈인가 환상인가 몰라. 낭떠리 가다가 학교 버스가 툭 떨어졌어요. 때울 때 굴렀어. 그래서 눈 떴어요. 근데 제가 그걸 지금도 안, 안 잊고 있다니까요. 우리 학교가 가서 톡 떨어졌답니다.
근데 그 꼬맹이한테 하나님께서 나 기도했더니 그렇게 보여줘요. 중학교 이 학년짜리 기도했는데요. 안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가끔 믿음이 흔들 때마다 그런 거를 대체 되새겨요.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역사하셨잖아요. 안 잊어버리는 거예요. 지금 몇십 년이 흘렀는데도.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물론 내 기억력 속에서 다른 것도 기억할 수 있겠지만 기도에서 응답받았던 기억들을 되새기십시오. 그게 은혜와 평강을 되씹는 거예요. 그때 그것이 근본이 주님으로도 찾는 거죠. 여러분, 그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계속됨으로 여러분의 입에서는 이런 말이 나와야 돼요. 역시 우리 하나님은 달라. 맞습니까? 역시 우리 하나님은 달라. 역시 나는 달라 하면 안 돼. 어, 나는 기도해서 달라 이거보다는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누구는 달라? 하나님은 달라. 이게 이 얘기예요. 오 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역시 하나님은 다르세요. 이 말이 계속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